예, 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에듀입니다. 그 내신이 끝나고 이제 방학까지 학생부를 잘 정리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 프라임에듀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학생부를 잘 정리할 수 있는 좀 툴을 나눠주고 이제 이것을 잘 정리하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 링크는 이제 제가 다 각 개인별 카톡으로 나눠줄 거고요. 이 카톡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크게 교과하고 그다음에 비교과를 넣는 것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일단 교과는 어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학생부가 있어야 돼. 생활기록부, 학생부라고 그러죠. 이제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죠, 요거. 그래서 이거를 뭐 출력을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부모님의 그 공인 인증서로 하면은 어 이제 들어가서 화면 정도는 보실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출력이 가능했었는데 요즘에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화면만 보시고 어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. 뭐 이제 맨 처음에 성적을 입력하셔야 되는데, 성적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교과 발달 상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년은 일 학년 것이 입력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삼 학년은 현재 일, 이 학년까지 입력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일 학년은 현재 아마 성적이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입력이 불가능한데 어, 성적 방학 전까지는 다 나올 겁니다. 그래서 등수하고 뭐 등급하고 뭐 이런 게 다 나오니까 어, 이제 나오면은 바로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입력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은 이제 여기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 교과, 뭐 제가 국어하고 수학까지는 적어놨는데 교과 여기 국어 있으면 국어 적고, 국어 일 있으면 국어 일 적고, 그다음에 단위수, 그다음에 요게 원점수입니다. 앞에 이 학생 구십칠 점을 받은 거죠. 그 다음에 일 학기 과목 평균, 이 국어 과목의 평균은 칠십삼 점 팔인가 보네요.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요. 그다음 일 학기 표준 편차는 십팔 점 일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요. 성취도 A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, 수강자 수 삼백사십일 명, 그 다음에 석차 등급 일 등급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 학기도 마찬가지로 이 학기는 이쪽에 국어 이를 들었네요. 그래서 이 학기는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적으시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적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교과의 관리법인데요. 비교과 관리법 어, 굉장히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링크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강의를 어느 정도 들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비교과 관리의 가장 기본은 어, 자신의 경쟁력 있는 꿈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신의 경쟁력 있는 에 대해서 뭐 이제 갖춰야 될 능력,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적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요 링크를 보시고 잘 적으셔야지 어, 나머지 쪽에서 문제가 어느 정도 좀 풀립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학생의 꿈은 청와대 정책 참모가 되어 더 효율적인 국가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가 꿈이고요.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뭐 통찰력, 경제 지식, 기획력, 수학, 창의력, 소통 능력, 그 밖에 필요한 능력을 쭉 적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능력이 이제 생기부 사 번의 수상 경력이라든지 육 번의 진로 희망사항이라든지 칠 번의 창의적 체험활동 사항이라든지 팔 번의 세부 능력 특기사항, 구 번의 구 번의 독서활동 상황에서 이런 능력이 잘 나타나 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잘 나타나게 쓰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일, 이 학년 그 생기부에 이런 내용이 잘 나타나야 되고요. 현재 일 학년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러한 능력이 어, 생기부에 잘 나타나도록 이제 하셔야 됩니다. 특히 선생님께서 학생들한테 이런저런 자료를 나눠주실 거예요. 그게 그냥 나눠주시는 것이 아니고 생기부를 적어주시기 위한 기초 이제 배경 조사입니다. 그래서 그, 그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자기만의 이런 내용이 잘 나타나도록 적으셔야 됩니다. 이제 이게 어려우면은 어, 저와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사 번 수상 경력은 수상명은 모두 다 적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능력에 관련되는 것은 있으면 적으시고 관련 없으면은 뭐 관련 없음 혹은 뭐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. 예, 또 웬만하면 이제 있는 게 좋고, 어, 이제 있도록 이제 저랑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진로 희망사항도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그다음에 희망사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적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에서 뭐, 어, 여기 이제 영역 보시면 뭐 자율활동, 동아리 활동 이렇게 있거든요. 나는 자율활동을 했는데 특기사항은 여기서 이제 뭘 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능력이 나타나 있는지. 나는 청소년을 위한 경제 역사 주제 토론했는데 여기에서 나의 경제 지식과 소통 능력이 나타났다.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에서 사드 배치 토론, 뭐 중미 경쟁 관계에 대한 자료 토론을 했는데 이것은 나의 통찰력을 보여줄 수 있다. 그 다음에 빨간색 같은 경우는 아직 안 적혀 있지만은 내가 이렇게 어, 활동을 했고 이렇게 선생님께 적어달라고 요청을 할 것이다. 요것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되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이 없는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빨간색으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은 역시 저하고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부 능력 특기사항 가장 중요한데요. 어, 아, 참, 그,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이라든지, 여기 유튜브 링크 있잖아요. 그러니까 수상 경력이라든지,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아무래도 너무나 감이 안 잡힌다. 특히 일 학년 학생은 아마 감이 안 잡힐 거예요. 그런 학생들은 이 유튜브 링크를, 어, 여기에 주소에 이제 클릭하셔가지고 그 동영상을 좀 들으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세부 능력 특기사항은 꼭 들으셔야 됩니다. 이게 세부 능력 특기사항 특히 일 학년 자기 능력을 나타내준 내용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쓰면요. 그러니까 이거는 꼭 각 과목별로 자기 꿈에 관련되는 능력이 들어갈 수 있게 꼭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선생님께도 좀 요청을 많이 하시고, 그러니까 그렇기 위해서는 이 가장 기본 나의 경쟁력 있는 꿈이 잘 갖춰져야 됩니다. 그래서 세부 능력상 요것도 한번 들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독서 활동 상황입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사회 영역이 있고, 이제 독서도 이제 왼, 왼쪽에 생기부를 보여드리면요. 예, 이런 식으로 뭐 국어, 수학 이게 있고, 책 제목 뭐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능력을 키워줬는지 이 책을 읽고 나서 이제 이런 거를 잘 보여주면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요게 칸이 이게 모자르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모자르 여기 이제 번호를 클릭하시고요. 그다음 오른쪽 클릭하시고 위에 삼행 삽입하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서식 복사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긁어 오시면은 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쓸 게 더 많다 그럼 추가적으로 더 삽입해서 쓰시면 됩니다. 예, 하다가 잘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카톡을 보내시고요. 예, 아무쪼록 생기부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이 생기부 어, 관리를 잘 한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의 실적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뭐 같은 이점대라도 뭐 인서울을 하느냐 못하느냐로 갈릴 수 있고요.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요 학생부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교과 성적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입력해 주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 평균을 내서 현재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는지 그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느 과목의 등급을 어느 정도 올리고 이런 것을 저와 함께 목표로 삼으셔서 다음 학년 준비하시고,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, 이제 컨설팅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에 맞춰서 저와 함께 의논해서 그 이제 어떤 학교에 어떤 학과를 쓸 건지 저랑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동백 프라임에듀였습니다.